자, 달리는 말 장치인데, 이 달리는 말, 오토매틱 장치라고 해야 되겠네요. 요거는 미니어처인데 실제로 큰 말을 제작하기 전에 한번 만들어 보는 이 구동, 이 움직이는 구동을 만들어 보기 위해서 소형으로 만든 건데, 요거는 리모컨, 그리고 DC 12V로 작동시키는, 요게 모터입니다. 여기 모터에서 이 판을 이렇게 돌려주면, 이거는 전진, 얘는 후진, 전진, 후진. 이 12V 모터를 이렇게 달고 저기다가 이제 저렇게 걸어서 이 회전판을 돌려주는 거죠. 돌려주면, 자, 전진, 전진 이렇게 움직일 수 있게, 얘도 그래서 요거를 하나를 또 요 위로 걸어 가지고 여기 머리 부분이 움직일 수 있게, 해놓은 거죠. 이렇게 하고 이렇게. 이거를 이제 실제로 큰 말을 움직이게 하려면 이 모터도 커야 되고, 또 여기도 뭐 좀 힘을 받을 수 있는 체인이 되든 뭐가 되든 그런 걸 사용해야 되겠죠. 그런 것도 베어링이나 이런 걸 잘 해서 해야 되고, 이거는 테스트 용도는 12V지만 실제도 12V 사용합니다. 배터리. 자, 이거 12V 사용하고, 이거는 속도 조절기, 그 전진 후진되는 모터 컨트롤러라고 해야 되겠네. 모터 드라이버? 모터 컨트롤러? 네, DC모터 속도 조절기, 원격 제어, 방향 전환되는 거, 요거 가지고 이런 식으로 COM 단자에다가 모터 연결하고 NO, NC 플러스 마이너스 연결시키고, 그다음에 누르면 이렇게 작동되는 거. 그래서 보면 전진, 이제 이걸 속도도 조절이 가능하겠죠. 속도 조절을 해서 이 스피드를 조금 뭐 빠르게 느리게도 조절할 수 있을 것 같고, 뭐 어떤 다른 컨트롤러, 아두이노나 이런 컨트롤을 응용하면 여기다 어떤 센서 장치를 달아가지고 뭐 또 움직일 수 있게, 반응할 수 있게 만들 수도 있겠죠. 이런 식으로. 자, 모터하고 이런 식으로. 자, 말이 움직이는 겁니다. 말 장치를 움직이는 장치. 달려라. 전진, 뒤로, 앞으로. 말장치였습니다. 말장치. 감사합니다. formakers였습니다.